어, 붙이는 핫팩을 통해서 근육통을 완화시키는 방법을 어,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어, 지금 어, 배낭을 에, 메고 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어, 거기 이제 책이 들어가면서 무게가 많아져서 이제 어깨에 좀 무리가 갔습니다. 그래서 어, 한의원 가서 부항도 뜨고 침도 맞아보고 했는데 이게 좀처럼 낫질 않아요. 근데 그, 그 붙이는 핫팩 이거를 그 어깨에다 붙이니까 꾸준히 매일 어, 하니까 이게 금방 어, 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서히 회복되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 부착 핫팩은 가격이 제일 싼 데는 역시 다이소더라고요. 열다섯 개짜리에 오천 원, 그러니까 한 개에 사백 원이 채 안 되는, 그래서 하루에 치료비가 사백 원 든다고 생각하시면 어, 특히 이제 겨울에 근육이 움츠러듭니다. 그러다 보면 더 아프기 십상인데, 이 요 핫팩을 이용하시면 어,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돼서 어, 정보를 나눕니다. 감사합니다.